예, 나샘수학의 나원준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제가 오늘은 행렬의 연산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볼게요. 행렬의 연산은 이제 연산 기호를 좀 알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 자, 연산은 크게 네 가지로 존재하거든요. 연산은 그 고등학교 과정에서 크게 네 가지인데, 하나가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이걸 갖고 사칙 연산이라고 해요, 이걸. 근데 이 행렬은 신기한 게 뭐냐면 덧셈, 뺄셈이 있는데 곱셈까지 있어요. 나눗셈이 없어. 행렬의 나눗셈은 이렇게 역수를 취해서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나눗셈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거기서 규칙이 나올 수가 없다고. 그래서 덧셈과 뺄셈은 연산 규칙이 동일하다는 걸 기억해 놓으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행렬 공부를 해야 돼요. 연산을 오늘 연수 문제까지 쭉 한번 해볼 텐데 봐요. 이걸 하기 전에 우선 필기를 여러분이 간단하게 한번 떠봐요. 여기 밑에다가 여백에다가 뭘 뜨냐면 여기다가 한번 어떤 걸 해야 되냐면 그 정석책 보면 여백이 많으니까 처음에 16페이지 뭐 이렇게 14페이지 가면 여백이 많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이걸 좀 필기를 한번 해주는데 연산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공통서갈 복습을 한번 해야 돼요. A 연산 B, B 연산 A. 이걸 뭐라고 하냐면 이거를 교환 법칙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A 이렇게 가로하고 A 연산 B 연산 C하고 이걸 바꿔. A 연산 자리를 이렇게 이거를 결합 법칙이라고 하고요. 마지막으로 A 연산 B 연산 C야. 그러면 A 연산 B, A 연산 C 이거를 분배 법칙이라고 합니다. 이게 3대 연산 법칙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3대 연산 법칙이고 이거까지 적어놔야 돼. A 연산 E와 E 연산 A야. 이거 A 자신이 나왔어. E를 뭐라고 하냐면 항등원이라고 하거든요. 여기서는 항등행렬이라고도 하고 단위행렬이라고도 얘기해요. 이 단원에선. 그리고 A 연산 X가 있고 X 연산 A가 항등원이 튀어나왔어. 이거 X를 역원이라고 합니다. 항등원이 튀어나올 때 결과값이 자기 자신이 튀어나오면은 항등원, 항등원이 튀어나오면 역원. 그러니까 항등원이 존재해야 역원이 존재할 수 있는 거죠. 두 가지가 교환 법칙이 성립되면서 요거 내용은 요거 연산인자 이 다섯 가지는 무조건 모든 파트의 기본이에요. 연산에.
여러분들 기본 연산 법칙을 우리가 이제 바로 알 수 있어야 되거든. 자, 그러면 자, 왼쪽으로 이론표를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은 덧셈과 실수배라고 이렇게 나왔는데 K와 L을 실수라고 하고 ABC 행렬 ABC일 때 교환 법칙 아까 설명했듯이 됐고, 결합 법칙 됐고, 그 다음에 1 곱했을 때 A 자신이 나오고 마이너스 곱하면 마이너스 A가 나오고, 역행렬을 곱해서 0을 곱하면 영행렬이 나오고, 이게 영행렬이라는 거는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모든 행렬의 성분이 0, 0인 거, 이런 거, 이런 거, 0, 0, 0, 0 이런 거. 요거는 그 의미예요. 그런 걸. 그래서 영행렬이 튀어나오고, 결합 법칙에 의한 그것도 성립하고, 영인자는 모든 성분이 0인 행렬, 그 다음에 분배 법칙이 이렇게 적용되는 거 기억해놔야죠. 분배 법칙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그리고 이렇게 나오는 거. 분배 법칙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분배 법칙 되는 거. 기억해놔야 돼요. 분배 법칙. 그리고 이렇게 덧셈이 돼 있는데 여기다가 뺄셈도 같이 들어가요. 뺄셈도 들어가니까 뺄셈이라고도 적어놔요. 덧셈 뺄셈은 같은 연산 기호로 같은 행과 같은 성분끼리 한다는 것만, 끼리 연산한다는 것만 기억해 놓으면 돼요. 이건 너무 쉬운 거라 뭐 얘기할 필요가 없고, 그 다음 내용은 뭐냐면 좀 내려가 볼게요. 곱셈. 이제 곱셈이 문제야. 곱셈이 여러분들을 너무너무 괴롭힐 거예요, 아마. 행렬의 곱셈은. 그래서 곱셈은 어떻게 되냐면, 곱셈이 우선은 여기 2x2만 나왔는데 이 2x2가 이렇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요거 이렇게 선을 그어봐요. 이렇게. 그러면 A와 E가 곱해지고 B와 G가 곱해져서 여기 1에 1, 이 성분이 나오는 거예요. A와 F, B와 H가 해서 또 더해지는 거죠. 이렇게 연산이 특이하잖아. 이런 식으로. 그런데 이게 2x2만 되는 게 아니라 봐봐요. 이런 거 봐요. 1, 1. 그 다음에 곱하기 2, 1, 3, 1. 뭐 이렇게 되면 어떻게 연산이 되냐면, 요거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가니까 어떻게 되냐면 1과 2를 곱해. 그리고 더하기 1과 3을 곱해. 이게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1과 1이 곱해지고 1과 1이 곱해지니까 어떻게 결과값이 어떻게 나와요? 5, 5, 5, 2가 5, 2가 나와요. 그러니까 쉽게 해서 1 by 2 행렬 곱하기 2 by 2 행렬은 어떻게 돼요? 요 값이 없어지면서 1 by 2 행렬로 바뀌어요. 이렇게.
이 행렬의 연산이 굉장히 특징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그러니까 1, 1, 1, 3, 2, 3, 2 이건 연산이 안 돼. 1 by 3와 2 by 2는 연산이 안 돼요. 곱하기를 하면 연산이 안 돼요. 왜냐면 여기가 일치해야만 연산이 돼요. 그리고 이게 시험이 정말 잘 나와요. 정말로. 그래서 이게 여기다 별표를, 왕 별표를 쳐놓고 이게 이제 내용 중심으로 나올 수도 있는데 N by L 행렬이 있고 L by M 행렬이 있으면 연산을 하잖아요. 이렇게 곱하기를 하잖아요. 이게 곱이에요, 곱. 이쪽은 by고, 이거는 이거 하면은 결과값이 N by M 행렬이 돼요. 이게 by인데 요게 같아야 된다고. 그래서 요게 내용도 사라져요. 이게 동일해야 한다는 게 포인트고 사라진다는 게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이런 것들은 되게 중요해요. 이게 수능시험에서 그러니까 뭐 행렬을 여러 가지 보여줘. 그러면서 가운데 요쪽 열과 요쪽 행이 같이 결합이 돼버려서 사라지면서 내용을 끌어낼 수 있는 그런 거 능력을 시험을 봐요. 수능 시험에서. 신기하게. 여러분들 그거 기억해 놔야 됩니다. 오른쪽 갈게요. 그러면 행렬의 곱셈에 대한 연산인데, 행렬의 곱셈에 대한 연산의 특징은 뭐냐면 밑에 5번에다 왕별표를 쳐놔야 돼요. 행렬은 곱셈에서 교환 법칙이 성립 안 한다. 옆에다가 이걸 써놔. AB는 BA가 안 된다. 절대 될 수가 없어요. 이게 행렬의 연산은 그런 게 있어요. 특징이, 이런 특징이. 그러니까 행렬이 이렇게 지그재그로, 그러니까 이쪽, 그러니까 한 예를 들어서 내가 이거 하나 보여줄게요. 밑에 보면 만약에 A가 1, 2, 1, 2야. 그리고 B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야. 마이너스 뭐 1이야. 이렇게. 그러면 연산이 어떻게 돼요? 여기 마이너스 3이 되고 여기도 마이너스 3이 돼요. 아니, 여기 3이라고 놓을게요. 마이너스 4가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4가 되는데, 만약에 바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랑 1, 2, 1, 3을 하면은 이건 연산이 어떻게 되냐면 이쪽에서 아, 이게 칸이 좁네. 이게 마이너스 2가 되고 마이너스 5가 돼요. <laughs> 그리고 마이너스 2가 되고 마이너스 5가 돼요. 전혀 다른 값이 나와버려요. 이건 BA거든. 그죠? 이런 식으로 교환 법칙이 절대적으로 성립이 안 된다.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1번부터 읽어볼게요. 1번 봐봐요. 1번 보면 AB 곱하기 가로하고 이게 무슨 법칙이었죠 아까? 결합 법칙이었죠. 이거 기억해 놔야 돼요. 2번은 무슨 법칙이에요? 분배 법칙이겠죠. K3번은 결합 법칙, 실수배에 의한 결합 법칙을 보여주는 거야. 이거는 실수배 결합이 된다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4번은 이제 단위행렬인데 이게 아까 항등원 역할을 하는, 이게 여기다가 단위행렬을 항등원이라고 써놔요. 이 단위행렬은 그리고 또 n by n 행렬밖에 안 돼. N 정사각형, 이걸 n by n 행렬은 정사각형 행렬이거든요. 정사각형 행렬밖에 안 돼요. 행렬. 이거는 나 이따가 좀 설명을 할게요. 교환 법칙이 성립 안 되고 5번의 거듭제곱은 실수와 동일, 실수배와 동일, 실수배와 동일한 거예요. 그러니까 실수 연산과 동일하다고. 실수 연산. 그리고 뭐 요거 7번은 됐고, 그러면 단위행렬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 탐구를 좀 해봐야 되는데, 단위행렬이라는 건 뭐냐면 M, 아까 정사각형 행렬만 되지, 여기다가 단위행렬이라고 써놓는데 이런 게 단위행렬이에요. 어떤 거냐면 자기 자신이 나오는 것도 그런데 1, 0, 0, 1 이런 거밖에 안 돼요. 뭐 1, 0, 0, 0, 1, 0, 0, 0, 1. 그럼 연산하면 자기 자신밖에 안 나와. 되게 특징적인 거예요. 1, 0, 0, 0, 0, 0, 1, 0, 0, 0, 0, 1, 0, 0, 0, 0, 1 이거밖에 안 돼요. 행렬이. 이런 거. 그러니까 이것도 되지. 1 by 1, 1 그냥. 1 하면 자기 자신밖에 안 오죠. 행렬. 그러니까 정사각형 단위 행렬은 정사각형 행렬이라는 거. 정사각형 행렬. 그거 기억해 놓고요. 자, 밑으로 갑니다. 주의사항. 교환 법칙이 성립이 안 된다는 거 기억해 놓고, 여기 성립 안 되는 거. 그러면 요게 성립하기 위해서는 요거가 성립할 때만 가능하다는 얘기는 뭐냐, 이게 값이 어떻게 나와야 정성이냐면 이게 성질이 성립하지 않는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이게 성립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해서 요게 이렇게 나와야 돼. A제곱 플러스 BA 플러스 AB, AB 플러스 B제곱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는데 이게 결합돼 버렸잖아요. 이건 성립이 안 되는 거지. 밑에도 마찬가지예요. 밑에도 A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BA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제곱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요게 같을 때면은 이게 날아가잖아. 그게 안 되는 거죠. 그 4번은 뭐냐면 AB가 영행렬에서 A0, B0일 말할 수 없다. 이게는 뭐냐면 한 예를 들어서 A가 A, 밑에 써볼게요.
이때 써보면 A가 이런 거야. 만약에 뭐 1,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이야. B는 1, 1, 1, 1이야. 그러면 봐요. 이걸 연산하면 어떻게 돼? A 곱하기 B가 0이 되고 0이 되고 0이 되고 0이 되고 A, B는 0행렬 아니죠. 그쵸? 특이하죠. 되게. 그럼 봐봐요. 4번을 봐봐요. 네, 5번을 봐봐요. 5번도 실수에서는 A가 나눠지잖아요. A가 역행렬이 존재할 때는 이렇게 되는데 5번도 이렇게 일반적으로 성립 안 하는 거예요. 6번 봐봐요. 6번. 6번 같은 경우도 봐봐요. 만약에 A가 만약에 이런 거야. 1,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이야. 그리고 1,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그러면 요거 요거 곱해주면 0이고 요거 요거 곱해주면 0이고 0이 나오죠. 그러니까 A가 그걸 때 성립 안 하는 그런, 이거 교환 법칙도 성립, 요 규칙들은 다 암기를 하고 있어야 돼. 머릿속에 각인을 시켜놔야 돼요. 아주 시험에 잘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다음으로 또 갈게요. 켈리 해밀턴 정리가 나왔는데, 켈리 해밀턴 정리는 이런 거를 풀 때 보통 해요. 어떤 걸 하냐면 여기다가 뭐라고 적냐면 행렬 방정식이라고 써요. 이항 방정식 할 때 푸는 거랑 동일해요. 그래서 차수를 낮출 때 많이 사용하는데, 한 예를 들어서 A가 1, 1, 마이너스 2고 마이너스 3이고 뭐 이런 거야. 그러면 올해가 2013년이니까 A 2013을 한번 구해봐라. 이때. 그러면 봐요. 이 켈리 해밀턴 여기다 공식에다 넣으면 AD를 더했죠. 그러면 봐요. A제곱이 되고 AD를 더하면 여기가 마이너스 1 되고 A가 되네. 그리고 여기가 AD 마이너스 BC니까 단위행렬이 그냥 나오고 1만 나오니까, 그러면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단위행렬이 나오면 이항식에서 우리가 봐왔던 공통수에서 봐왔던 양변에 이걸 곱해요. 그럼 여기 영행렬이 되죠. 그냥. 그러면 A3승 단위행렬이 나와요. 이렇게. 그러면 A3승은 단위행렬이라는 게 나오니까 A3승에 몇 거듭 제곱을 했나 볼게요. 이게 2013은 36 18이고요. 37에 21이고 3일은 3이니까 자, A3승에 671승이 A2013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행렬, 이 단위행렬을 아무리 거듭제곱 한들 671번을 곱해도 단위행렬은 단위행렬밖에 안 나와. 그러니까 이 값은 단위행렬이 답이지. 이런 식으로 문제를 차수를 낮출 때 우리가 많이 쓴다고요.
너무너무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것도 켈리 해밀턴도. 그러니까 켈리 해밀턴으로 내가 나중에 연습 문제 쫙 푸는 걸 한번 보여줄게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공식으로 쓰여있나. 케일리와 해밀턴이 두 사람이 이게 두 사람 이게 좀 잘못되어 있네. 케일리 해밀턴이 원래 두 사람이에요. 두 사람. 이렇게 두 사람 기억해 놔요. 자, 밑으로 갑니다. 행렬의 연산이 있는데 이거는 1번은 기본 문제가 1번. 이게 몇 페이지냐면 20페이지. 정석 20페이지에 15, 5, 0 이렇게 주고 요걸 풀래. 그러면 요거를 풀 때 디립다 대입하면 안 되고 어떻게 간단하게 만드는 게 좋냐면 봐요. 1번 문제를 요걸 넘겨. 그러면 2x가 되죠. 좌변은 2a 플러스 4b가 된단 말이야. 그럼 어떤 식으로 접근하냐면 이거를 여기서 x는 a 플러스 2b를 적용시켜버려요. 그럼 결과값이 어떻게 나올까요? 그냥 암산을 해볼까? 15에다가 암산하면 좀 그러니까 15, 5, 0, 마이너스 5, 2a는 어떻게 되죠? 20, 마이너스 10, 10, 30. 어떻게 될까? 35, 마이너스 5, 10, 25. 이렇게 되면서 우리의 정답을 구할 수 있죠. 왼쪽 걸 해봐요. 왼쪽 거는 어떻게 간단하게 나오냐면 x는 b-2a가 되죠. 연산을 하면 여러분들이 이건 한번 해봐요. 자, 밑으로 갈게요. 이건 결과값 어떻게 나올까요? 이게 제가 인터벌을 안 주는 대신 여러분들이 스스로 인터벌을 가져줘야 돼요. 그래서 문제를 하나씩 하나씩 접근해야 됩니다. 자, 밑에 거로 내려갑니다. 그러면 이거는 아주 간단해요. 이거를 먼저 계산을 간단하게 하면은 유제 1번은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냐면 여기 6이 되겠고 요거는 3이 되겠네. 그리고 마이너스 1이 되고 1이 되네요. 그리고 여기 x가 살아남고 6 마이너스 2, 2, 0이 되니까 결과값이 이 오른쪽으로 넘기면 어떻게 되냐면 x는 0, 마이너스 5, 3, 마이너스 5, 뭐 이런 식으로 아주 간단하게 풀죠, 문제를. 자, 밑으로 또 갈게요. 이게 문제를 차곡차곡 아름답게 풀어줄 때 여러분들이 실력이 있다고. 자, x는 마이너스 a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1, 0, 마이너스 2가 답이네요. 1번은. 됐고 2번 문제 한번 볼게요. 2번 문제는 어떻게 하냐면 2번은 x는 b 마이너스 a예요. 그럼 어떻게 나올까요? B에서 a를 빼. 그럼 마이너스 2가 되고 3이 되고 마이너스 5가 되고 3이 되고 2가 되고 마이너스 3이 되죠. 그러니까 간단하게 여기서 이거 빼니까 이렇게 계산하면 되고, 3번은 2번은 이렇게 풀고 3번은 어떻게 푸냐면 3x, B, 2a, 4x, 마이너스 3b 뭐 이런 식으로 이걸 넘기고 넘기면 어떻게 되냐면 2b 마이너스 2a는 x가 되네. 그러면 x는 2배 한 b 마이너스 a니까 여기에다 바로 적용하면 마이너스 4, 6, 마이너스 10, 6, 4, 마이너스 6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죠? 여러분들 이렇게 차곡차곡 문제를 풀어줘야, 정석 문제는 차곡차곡 이렇게 풀면서 원리를 터득하는데, 수학적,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가장 원리가 간단해요. 정석책 공부하기가 되게 편한 책이야. 자학자습하기도. 오른쪽 갈게요. 제가 이렇게 문제집도 한 권 정해서 지금 하려고 그래요. 여러분들이 좀 제가 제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제 페이스북에 들어와서 어떤 문제집 좀 해주세요 이런 거를 많은 그 문의를 좀 해줘요. PQ가 있고 4, 2, 2, 4라는 행렬이 있는데 XY를 써서 나타내시오라고 나왔죠 지금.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할까요? 이걸 XP, YQ로 나타내시고, 이거를 간단하게 이렇게 하면 되죠 뭐. 그래서 봐요. X, P, Y, Q는 어떻게 돼요? 여기다 넣어. X, 0, 0, X. 그 다음에 Y, 2, Y, 2, Y, Y 이렇게. 그거가 얼마야? 4, 2, 2, 4잖아요. 그러면 X는 X 플러스 Y는 4고 2y는 2네. 바로 연립방정식은 Y는 1이고 Y는 1이고 X는 3이잖아요. 그러면 3P 플러스 Q가 답이지. 이런 식으로. Q예요. 이렇게 답입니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접근하는 거예요. 밑에 문제 가볼게요. 이게 그러니까 x, y는 실수배를 이렇게 연산을 한번 해보라는 거예요. X, Y. 그러니까 연립방정식만 할 줄 알면 바로 할 수 있는 건데, 자, 밑으로 갈게요. 이것도 연립방정식을 묻는 거예요. A, B, C, D의 행렬 값을 물으시면 유제 3번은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냐면 행렬을 간단하게 A, 그 다음에 여기 8이니까 플러스 8. 이게 첫 번째 행렬. 왼쪽 좌변입니다. 지금 마이너스 3에다가 2c를 곱한 값을 더하고 좋습니다. 자, 5에다가 2b니까 b, 5에다가 5네 그냥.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여기는 b 플러스 4가 되죠. 그러면 여기 우변은 10이 되고 마이너스 5가 되고 5d가 되고 5네. 이렇게 되네. 그럼 B가 여기 반드시 1밖에 안 된다는 게 나왔잖아요. D도 1밖에 안 되고 A는 2가 나왔다. 그리고 C는 어떻게 돼요? 이거 넘기고 2 나누니까 C는 마이너스 2고요. 이런 식으로 연립방정식 형태로 푸는 거예요. 자, 2x2 행렬만 지금 나왔는데 밑에 요 유제 4번은 그거예요. 저기 1x3 행렬이 나왔어. 이것도 1x3를 다 맞춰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렬식은 다 맞춰야만 식이 된다는 게 포인트. 2x 곱해지고 3x 곱해지고 여기 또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2y 되고 3y 되고 y가 이렇게 되고 연립방정식 3개가 다 유도되잖아. A, 1, 2 미지수가 3개니까 3개씩 유도된 거예요. 지금 요거 두 개를 2x 플러스 3y가 1이라는 게 나왔고 3x 플러스 y는 2가 나왔어요. 이걸 연립방정식으로 풀면 x는 뭐가 나오냐면 x는 뭐가 나올까요? 이거를 이게 어떻게 나올까요? 여기다 해볼게요. 2x 플러스 3y는 1 밑에 식에다 3을 곱해서 9x 3y는 6. 그러면 이걸 빼. 그럼 마이너스 7x는 이상하네. 빼면 마이너스 5인데 3을 곱하면 3y 6 맞고 x는 7분의 5. 이상하네. 7분의 5가 나올 리가 없거든요. 보통. 지금 헤매고 있습니다. 자, 3x, y는 이거 맞는데. 그래요. 뭐 이렇게 하고 x는 7분의 5면 7분의 10이니까 y는 7분의 3y는 1-7분의 10이니까 7분의 마이너스 3이니까 y는 7분의 1이네. 마이너스 7분의 1. 그럼 이거를 여기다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7분의 5에서 7분의 2를 빼니까 7분의 3을 2를 더하니까 a는 1이 나오네. 아, 이것도 문제가 좀 까다롭네, 이거는. A가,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면 x-2y는 a니까 여기다 집어넣어요. 7분의 5고 플러스 7분의 2니까 a가 1이지. 이렇게. 뭐 이렇게 분수 형태가 나오면 또 당황하지 말고 해줘야 돼요. 제가 처음 보는 거라, 이 책을. 처음 보는 건 농담이고, 하여튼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5번 볼게요. XY를 C를 만족할 때 XY 값을 구하죠. 요거는 어떻게 하냐면 아까 위에 거랑 똑같은 문제예요, 거의. 여러분들 인터벌을 좀 갖고 해줘요. 자, 여기 이 식이 왼쪽 식이 어떻게 돼요? X, 2x, 0, X. 자, Y는 4y, 6y, y, 3y. 그죠? 이게 1, 0, 0, 1이니까, 1, 0, 1, 0 이렇게 되니까 여기는 x 플러스 4y가 되고 2x 플러스 6y가 되고 y가 되고 x 플러스 3y가 되죠. 이렇게 1, 0, 0, 1, 0 이렇게 되는데 y가 1이 바로 나오잖아. 그럼 게임은 끝난 거죠. Y가 1이니까 y를 넣고 x는 그럼 뭐야? 여기 이거 맞추면 x는 마이너스 3이다. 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밑에 문제 봐요. PQ를 x 그걸 써서 그럼 이거를 어떻게 표현해요? x, 2x 이쪽은 3y, y 이렇게 표현하면 x 플러스 3y 2x 플러스 y가 7과 4니까 위에 식에다 2를 곱해요. 그러면 2x 플러스 6y가 14니까 위에서 아래 걸 빼면 여기서 요걸 빼면 마이너스 5y는 마이너스 10이니까 y는 2가 되네. Y는 2면 y가 2니까 10이니까 이쪽으로 넘기면 x는 1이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요게 p 플러스 1 곱하기 p죠. 1 곱하기 p 플러스 2 곱하기 q가 되죠. 자, 이게 21페이지입니다. 그럼 그 다음 페이지로 또 넘어가 볼게요. 여러분들이 정석책을 하나하나 차곡차곡 풀어가면 여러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책이에요. 이게 좀 지겹게 생각하지 마요. 우리 선생님도 이게 하도 많이 봐가지고 지겹는데 우리가 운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는 게 중요해요. 자, 아까 행렬의 연산에서 무슨 법칙이 성립 안 된다고 첫 시간에 얘기했죠? 교환 법칙이 성립 안 된다고 얘기했을 거야, 아마. 그런 얘기를 되게 강조했을 거야, 제가. 그러면 이게 정석책을 보면 이렇게 딱 이론편이 쭉 나와 있는데 그거를 제가 요약을 했으니까 굳이 뭐 정석책을 안 쳐다봐도 돼요. 이거만 쳐다봐도 이 파일만 갖고 있어도 공부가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봐요. 요게 이제 이렇게 아까는 성립 안 된다고 했는데 이거 되잖아. 그러니까 아까 이게 성립되려면 뭐가 돼야 된다고 그랬죠? AB와 BA가 같아야만 성립돼요. 이게 원래는 A제곱 플러스 BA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이잖아. 요게 성립돼야 되려면 이게 같을 때 성립하는 거야. 그러면 요거만 간단하게 1, 2, 3, 4 그 다음에 0, Y, X, 6 이걸 연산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1에다 0 곱하면 0이고 2x가 돼요. 맨 앞에는 1행 1열은 자, y가 되고 12가 되네. 그리고 0이 되고 4x가 되니까 4x. 여기는 3y 플러스 24, 3y 플러스 24, 6, 4, 24가 돼요. 그럼 여기다가 칸을 좀 아끼기 위해서 이렇게 앞에다가 곱했을 때 이거 지우고 교환 법칙이 된다고 보면 0이 되고 3y가 되죠. 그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거는 왼쪽 4y니까 4y 이렇게 0이 되고 x 플러스 12, 18, 18, x 플러스 18, 그 다음에 2x 플러스 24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하면 y가 바로 나오잖아요. Y가 넘겨갖고 y는 4가 나오고 4를 찢어 놓으면 4, 4, 4, 16, 4 곱하기 4는 x 플러스 18이 되니까 16에 이게 x는 2가 나와요. 이런 식으로 4, 4, 16이고 아, 미안해, 미안해, 잘못했어요. 4x니까 여기다가 <laughs> 3x는 18이니까 x는 16이 나오고 이쪽 여백까지 이용할게요. 이런 식으로. 뭐 밑에 문제는 여러분들이 한번 해봐요. 이게 교환 법칙이 성립 안 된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성립된다는 걸. 성립되는 부분이 있고 안 되는 부분이 있답니다. 여러분들 그걸 감안해서 공부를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밑으로 또 갈게요. 이게 out of memory가 자꾸 뜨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이게 시설이 컴퓨터 제가.